다른 곳에서 헤매지 말자. 알뜰마켓 777과 함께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을 확인하세요. 가볍게 지출하고 풍성한 만족을 얻는 아이템들. 절대 후회 없는 쇼핑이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삼성 DDR3 8GB 데스크탑 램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안정적인 삼성 칩으로 제작되어 성능 보장. 14% 할인된 12,100원에 득템하세요. 지금 바로 컴퓨터 성능을 업그레이드할 기회. 4위입니다. 삼성 DDR4 32GB PC 메모리. 놀라운 성능으로 데스크탑을 업그레이드하세요. 3200MHz 속도로 부드럽고 쾌적한 작업 환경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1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삼성 DDR4 16GB 램으로 데스크탑 성능을 업그레이드하세요. 3200MHz 속도로 부드럽고 쾌적한 컴퓨팅 환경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삼성 노트북을 더욱 쾌적하게 삼성 DDR4 16GB 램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17% 할인된 45,000원의 성능 향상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기회를 잡으세요. 1위입니다. 삼성칩 노트북 램 8GB는 당신의 컴퓨터를 더욱 빠르고 효율적으로 만들어줄 거예요. 넉넉한 8GB 용량으로 쾌적한 작업 환경을 경험하세요.